자, 보도록 합시다. 안녕하세요 라는 분입니다. 서버는 태양 서버시고 격수가 뭐지? 용병칸에는 다 풀백 보텟 1000? 뭐야? 다클라이브 안 적으셨고 현재 사냥터 신수 얼라 반자사 뭐야? 겉어봅니다. 사냥터 추천 좀요. 말구님도 반자사시니까 이걸로 가고 싶은 거 해보셔요. 어? 야차 있다. 어? 야, 이야차다! 와, 씨발. 이야차 반자사야? 선생님 서버 어디시죠? 서버가 어디시죠? 태왕 서버요. 예, 알겠습니다. 태왕 서버. 야, 대박이다. 여러분들, 제가 찾던 조합이에요. 와, 뭐야 이거. 일단은 여러분들, 제가 이게 원하던 조합이에요. 이야차. 아, 근데 이분은 맹액이 없으시네? 아, 마저 사냥터만 가시네. 주먹만 넣으셨네. 맹액 없으시고. 오, 발석코트까지 넣으셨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캐입니다. 본캐 세팅 135에 225. 역시 마저 사냥터만 가시는 거니까 마저만 올리셨네요. 굉장히 싼 템으로 주택컵을 올리셨네. 와, 씨. 주작불 끼고 계시고, 그리고 금강 야차 204인데 양반갓을 끼고 계십니다. 야차 명왕님이 양반이시네요. 예, 하여튼간에 버블태갑 있고 이제 변황금 수은요대, 그 다음에 이제 대역천쌍 있습니다. 뭐 외면은 없고요. 그 다음 다문천왕입니다. 예, 이 천왕비 1000비 꽂고 계시고요. 해바라기 반지쌍에다가 공명손에 공명신말, 태양갑옷에 화해사가 태양요대입니다. 저항 세팅이 185, 245 풀저항이고요. 주먹입니다. 210, 210 저항 맞추셨고 풀공명입니다. 역시 민첩템은 풀공명이 거의 가성비 17이기 때문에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각성 도랑수키입니다. 침략자의 쌍검을 이제 증폭 2강까지 올려놓으신 모습입니다. 이 반자사로 3공명의 태양요대 황금손 팔목보호 거의 그냥 그 극마저 세팅이라고 보시면 되네요. 타저 170에 마저 195. 예. 그 여기까지인 것 같아요. 여기까지 지금 초선은 무기는 강화 안 하셨네요. 도핑 보면은 신선단약을 드셨네. 만화 수급이 안 되시는 것도 있나봐요. 하여튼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다음 클라입니다. 다음 클라에도 이제 이 맹호 안 보고 넘어가냐고? 맹호 어딨어? 맹호 있네? 맹호는 220에 130인데 맹호가 그러니까 타저사에서 갈 때는 또 이렇게 맹호를 올려놓으시나봐요. 각도라 빼고 하시나? 하여튼 그렇습니다. 다음 또 클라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캐입니다. 4공명에 메우는 곱상에다가 태요 이렇게 주작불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클라의 다문입니다. 타저 185에 마저 245입니다. 템 세팅 이렇게 마저 세팅 되어 있어 계시고요. 1000 끼고 계시고, 그 다음에 주몽입니다. 풀공명 아주 좋아요. 태반에 이렇게 있습니다. 타저 210에 마저 210. 그 다음에 이제 초선입니다. 고태갑에다가 이제 3공명에다가 태요. 뭐 이런 거 없어요. 외변은 없어요. 그 다음에 개량된 발석입니다. 개발석은 타저 235에다가 마저 235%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각성 도란스키입니다. 침략자의 쌍검 4강 또 맞춰놓고 계시고, 저항력이 170에 195%입니다. 그리고 이제 야차까지 넣어서 타저 210에 마저 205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 이거 다 병법 다 드시나요? 병법을 드셔가지고 타저 사냥터 갈 때는 또 이제 산미호랑 바꾸시는 거구나. 일단 알겠습니다. 좀 한번 좀 찾아가 볼까요? 사냥터 좀? 그러면은 제가 타루 이하급은 다 가봤거든요? 근데 이제 제 거는 이제 야차가 없어서 얼라에서 막 얼어서 터진 적이 있었어요. 얼라 한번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타루도 한번 가볼게요. 타루는 반반자사로 해보시라고 하시는데, 아, 싫어요. 예, 반자사 해볼래요. 예. 와! 자, 여기 야차가 안 얼어요.
야차가 5등 그 뭐야 그 10등급인가? 그 등급이 높아서 안 옵니다. 와, 개쩐다. 야, 역시 상태에서 안 걸리네. 와, 이제 주박 걸려서 주박 걸리고 나서 딜 겁나 세집니다 지금. 이거는 몰이해서 해야겠다. 기다려봐. 이거 몰이하자. 몰이합시다. 이거 제가 이제 한번 몰이를 한번 해볼게요. 자, 개설레네. 자, 지금 내부대 걸렸습니다. 와, 야차 혼자. 와, 씨, 개쩐다. 근데 야차는 진짜 부담 없겠다. 이거 혼자 나가도. 와, 존나 쩐다. 마나 풀빵 안 달아. 마나 안 달아요 야차 지금. 와, 개쩐다. 혼자 다 쳐맞고 있네 둘이서. 다 쓰는데 둘이서? 확실히 야차가 어그로 끌어주니까 본진이 별로 안 얼어. 존나 하네요. 와, 개쩐다. 제 거는 야차가 없어가지고 막 얼어가지고 다 터졌거든요? 타로 가보겠습니다. 저 죄송한데 좀 그 이동 중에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반자사 진짜 쌉고수의 분이신 것 같은데 지금 거대 얼음나무 반자사 어떻게 보십니까? 지금 아주 좋나요 지금? 아, 제가 진로상담 받는다는 거예요? 예, 제가 진로상담 받으려고요. 예. 아, 반자사 고수분께 여쭤보고 싶었어요. 업댐시 하는 거지 업댐시 한다는 게 무슨 말씀이에요? 아, 레벨업 때문에 하신다고요? 오전부터 혼마 반자사 한다고요? 혼마 반자사 하신다고요? 이하차면 혼마 반자사가 돼요? 마나번 때문에 안 되지 않아요? 와, 이거 혼마 반자사가 돼요? 이번에는 데무슈 한번 해볼까요? 네, 데무슈 한번 해보겠습니다. 데무슈. 데무슈 내부대입니다. 데무슈는 좀 빡셀 것 같은데. 자, 주박 걸렸고요. 자, 주작부가 이제 주박 정험을 반사. 일단 야차 두 마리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려갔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데무슈가 본진을 다 얼었어요. 지금 석화 다 걸었어요. 아마 이제 이거 힐이 안 돼갖고 이거 힘들 것 같은데 이거? 이거 힘든데? 일단 야차가 빨리 아래쪽으로 쓸어주고 본진 빨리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힘들어요. 이거. 아, 이거 좆돼서 이거 힐 이게 죽었어. 좆돼서 아 안 되는 걸로. 야, 타로 역시 데무슈는 안 되는 걸로. 예, 데무슈는 안 되고, 자, 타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예, 자, 갑니다. 자, 야차 갑니다. 자, 야차 가고 있어요. 자, 갑니다. 와, 근데 진짜 와, 야차 진짜 개 든든하다. 아, 지금 본 캐릭터들이 주작부 터졌고요. 아, 여기 각도로 터질 것 같은데 여기 이게 가로 방향에서는 좀. 와, 타로 체력 보이세요? 지금 타로 체력 보이세요? 오! 야차가 지금 탱키. 와! 아, 지금 이쪽 타로, 이쪽 타로, 타로 이쪽과. 와, 이거 되네. 와! 와, 미쳤다. 야차 존나 좋다. 된다. 와, 안 터지고 되네. 와. 아, 야차 해야 되네, 이거 진짜로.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야차 또 양갈래입니다. 이거 또 좀 빡센 양갈래인데, 또 한쪽으로 또 야차가 또 갔어요. 지금 야차 한쪽에서 데미지 나는 거 볼게요. 지금 한쪽으로 야차가 간 부분에서 주몽이랑 수호공수가 지금 다 딜 넣어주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한쪽에 지금 좆됐습니다. 이쪽 지금 초토화됐고 한쪽부터 쓸고 있습니다. 지금 반자사가 AI가 주박청음이 지금 반자가 됐고 다 터트려주고 그때 동안 버텨준 다음에 야차가 여기 지금 타루, 아! 본캐가 죽었네요. 아, 이게 애초에 좀 힘들긴 하네. 왜냐면 이게 타루가 또 저주가 있어요. 예, 저항력을 좋은 애 맞추고 와도 터져요. 이거는 반자사, 이건 반반자사 해줘야겠네. 예, 이건 반반자사 해줘야겠네요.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갈까요? 혼마 한번 가볼까요? 혼마는 말이 안 되는데? 혼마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캐릭터 주인이 말씀하시는 게 타루는 반반자사가 되고 맹획은 풀 스탯 작업 중이라고 하시네요. 자, 한번 모리에서 잡으시나? 모리는 좀 힘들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 모리가 되나 이거? 아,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 이게 혼마가 스킬을 쓰면 마나번 뒤지게 돼서 아, 개 터질 것 같은데. 어? 뭐야 이거? 아, 이제 스킬 쓴다. 이거 봐, 야차 마나버리잖아. 야차 마나번 된다고 이거. 아! 아! 아, 수험을 해야 돼요? 아, 반반자사 해야 돼요? 아, 선생님 되신다며. 아, 선생님 되신다며요. 아, 분명 된다고 하셨는데? 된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어? 된다며요. 안 되잖아. 이거 왜 안 되는 겁니까 이거? 네, 예, 아니 야미님. 아니 이거 혼마가 반자사가 터졌거든요? 예, 혼마가 반자사 터져가지고 이거 왜 터진 거죠? 이거 방구리 내부대 잡았지? 아, 내부대는 터지고 세부대는 되나요? 야차 잘 터져요? 아, 그러면 애초에 혼마는 좀 힘든, 내부대는 소음을 해주세요. 아, 내부대는 소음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한번 더 해보죠. 예. 야차 미친 새끼 이거. 만화도 존나 높네. 자, 그러면 바로 또 한번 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진짜 예, 제대로 한번. 아, 이거 어떤 태왕 서버에서 이렇게 텃세가 있구나. 저도 주작 서버에서 반자살 때 텃세 뒤지게 있어가지고 신고 존내 하거든요. 이것도 방송이라고 또. 자, 소음을 한번 깔게요. 자, 소음을 깔았습니다 지금. 야차 만화가 오른쪽 상단에 야차 만화 보세요. 야차 만화 다 달았어요 지금. 아, 소음을 깔아줘야 되는구나. 소음을 까면 안 터지는구나. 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소음을 까니까 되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내부대인데, 와, 좀 개빡세겠다 이거. 다시 야차. 아, 리액션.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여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예, 야차 상단에 보세요. 야차 상단에 만화가 다 까였는데 체력 다는데 힐로 인해서 찹니다. 체력이 힐로 차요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버텨요 지금. 품마는 소음을 힐 깔아줘야 된다. 반반자사로 된다. 그 다음에 또 어디가 또 좋을까요 여러분? 두이 한번 해볼까? 저 두이 하려다가 터져가지고. 아, 목마 가보자. 저 목마 터졌어요. 제 걸로 터졌던 거 다 가보자. 자, 한번 반자사 한번 돌려보죠. 목마가 과연 될란지. 아, 목마는 제 걸로 했을 때 터졌는데 과연 야차를 두 마리를 넣음으로써 되는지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두 부대, 목마 두 부대. 얘가 이거 혼자 다 쓸겠다 이거. 아, 야, 그냥 껌이다. 야차 뭐야 이거. 야, 확실히 세다. 목마가 세네. 이거 몰이해야 되고 싶은데. 몰이하고 싶은데 이거. 각도라 죽었다. 와, 혹시 목마는 안 되는 본데? 각도라 죽었어. 각도라 되졌는데? 뭐야, 양쪽 각도라 다 죽었어. 아, 얘가 타저가 낮아서 그런가 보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붙어야 돼. 몰이가 돼야 돼, 몰이가. 그렇지, 이렇게 돼야 돼. 자, 세 부대입니다.
자, 야차가 앞으로 나가고. 아, 이제 본진에 이제 동무술이 들어온 거에 좀 아프거든요. 이거 아플 수 있거든요. 자, 야차가 계속 쓸어주고 있습니다. 야차가 그냥 거뜬하게 버텨주고 이쪽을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스턴 먹여서 바보 됐고, 여기 이쪽은 야차가 계속 쓸어주고 있어요. 근데 각도라 죽었어 이 와중에. 아, 여긴 각도라 힘들겠다. 각도라만 빼면은 그냥 다 되겠는데? 각도라 죽은 상태로 한번 냅둬볼게요. 그러면 되겠어. 이거 될 것 같아. 자, 그럼 계속 가볼게요. 각도라 두 마리 죽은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갑니다. 자, 한쪽 퍼지고, 양 딱딱 들어맞게 갖고. 아, 여기 좀 부담스러운데. 본진 터질 각인데. 이제 겹댐 때문에, 아, 목마는 안 되는 걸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어디로 갈까요? 저기 두이라고 했죠? 두이 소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이는 만화번 있어서 좀 빡셀 것 같은데. 일단 가볍게 두 부대만. 예, 가볍게 두 부대만. 얘가 관찰자가, 근데 잘 녹는다. 자, 두이 컷. 오른쪽 두이 컷. 되는데? 되는데요? 두 부대는 됐네. 와, 두 부대가 되는 거는 그냥 거의 개쩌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두 부대 해볼게요. 세네 부대는 반반 자살해야 된다고요? 아, 야, 이거 뭐 두 부대는 그냥 되네. 돌아 죽는다! 돌아 죽는다! 아, 돌아 죽겠다. 아! 아, 돌아 죽었어요. 아, 이거 안 봐도 좀 비디오인 것 같습니다. 이거 몰이를 하게 되면은, 예, 살짝 좀 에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지막 또 한번 가볼까요? 예, 여러분 또 혹시 보시고 싶은 곳 있으신가요? 갈 데가 사실 없지. 타로 두 부대면 끝났지 솔직히. 반자사로서. 이 새끼 수미산 사천왕이라는 걸 끝까지 무시하네. 사천왕 가자고? 수미산 사천왕 갑시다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흉포한도처럼 한번 가도록 할게요. 흉포한도처럼 개쓸 텐데 신청노동가 있어가지고 과연 될 것인가? 그 몰이사냥 상태로. 근데 여기 좀 빡셀 텐데.
BBL.
될 것 같은 거 좀 해라. 야, 내가 갔냐? 갈 데 이제 없는데? 다문천왕 가보죠. 다문천왕 한 부대 한번 해보자. 한 부대 의미냐고? 아, 두 부대 한번 가보자. 오케이, 두 부대. 자, 양쪽으로 가나요? 아, 한쪽으로 가네요. 한쪽으로 가요 지금. 아, 여기 빡셀 것 같은데. 야, 여기 너무 빡세다. 야, 이거. 와, 검륜 쓰냐? 와. 그 금강 걔네가 검륜 써가지고, 아, 터져, 터져, 터져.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이거 안 돼, 안 돼. 아닌가? 잠깐만. 근데 왜 한 마리도 안 죽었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 될 것 같은데? 안 나가고 그냥 볼게요. 그냥 계속 볼게. 양쪽으로 퍼졌다. 양쪽으로 퍼졌다. 이거 뭐야? 왜, 뭐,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야, 뭐해, 임마? 오른쪽으로 가야지. 뭐해? 야, 거상의 AI. 이것이 거상의 AI. 와, 야, 이거 안 돼요, 이거. 담은 지금 체력 다는 거 보이시죠? 이게 담은 체력인데, 야차 두 마리가 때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야차 두 마리가 지금 딱밤 준, 아.
여기를 반자사를 어떻게 해 근데? 반반자사 아니야 이거? 한 부대 한번 해볼까요? 한 부대? 한 부대 한번 해보자. 근데 여기 한 부대에서 의미가 있습니까? 차라리 타로드 부대가 낫지?
아, 가문. 아, 가문을 때리면 많이 데미지 아플 것 같은데. 야차 때려야 되는데, 어! 얘네가 지금 주막을 안 걸어서 그렇지. 주막 걸렸으면 진짜 개 아팠다, 이거. 하루 종일 걸린다, 이거. 본캐가 때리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주막 같이. 야.
한 부대는 되네. 아, 뭐 더 이상 이제 뭐 다 본 것 같아요. 저 이거 진짜 참고해가지고 야차하면은 내가 봤을 때 타로 두 부대 반자사나 얼음나무가 제일 좋은 것 같은데요? 물의 정숙 해가지고 그냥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보도록 합시다. 예, 마무리 짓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야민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 보고 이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참고해서 제가 야차는 한번 좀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